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어, 주님의 동행하신 가운데 어, 춥지만은 이렇게 건강하시고 어, 기쁨 가운데 행복 가운데 어, 있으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오늘은 어, 욥기 이십이 장을 욥의 구체적 죄에 대한 엘리바스의 억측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십구 장 오 절에서 욥은 계속되는 친구들의 훈계에 대해 도대체 내가 무슨 수치스러운 행동을 했다고 나를 죄인 취급하느냐고 했는데요. 이어지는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소발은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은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며 타인의 집을 약탈했기 때문이라고 하며 간접적으로 욥의 죄를 지목합니다. 이에 대해 이십일 장 칠 절부터 십삼 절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등에서 욥은 다시 악인이 꼭 심판을 당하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이 생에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도 한다. 또한 이 생에서의 행복은 선인이냐 악인이냐와 무관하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재량에 달려 있다고 주장하면서 자신이 재앙을 당한 것은 죄와 관련이 없음을 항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 오늘 본문에서 엘리바스가 나, 나서서 욥의 구체적인 죄를 지목하며 열거합니다. 어, 즉 육 절부터 구 절 그리고 이십사 절입니다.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여기서 오, 오, 오빌은 그 당시에 금이 많이 나는 그런 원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십삼 장에서 욥은 만약 하나님과 변론할 수만 있다면 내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았고 철저히, 어, 준수했음을 하나님이 증명해 주실 것이다 라고 답하고요. 좀 더 뒤인 삼십일 장에서는 엘리바스가 지목한 죄목 하나하나가 자신과 무관하며 오히려 자신은 선행에 힘썼음을 해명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장을 보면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욥의 말이 옳다고 하시는 것을 볼 때 엘리바스는 욥에게 있지도 않는 죄를 억지로 추측하며, 어, 덮어씌우려 한 것인데요. 이제 본문을 차례로 따라가며 엘리바스가, 어, 욥을 함부로 죄인 취급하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그의 구체적 죄목까지 들먹이기까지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엘리바스의 태도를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는 절대로 다른 이들을 함부로 정죄하며 아마도 이런저런 잘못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을 것이다 라는 불순한 억측을 하지 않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일 절부터 삼 절에서 엘리바스는 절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은 누구도 자신의 지혜나 의를 자랑할 수 없다는 매우 지당한 서론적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느냐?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그러나 두 번째로 사 절부터 어, 십일 절에서 엘리바스는 주제넘게도 자신이 마치 하나님이라도 또 되어서 어, 다 안다는 듯이 욥을 정죄하는 부당한 말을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먼저 사 절, 오 절에서는 욥이 경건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엄청난 재앙을 당했을 리가 없으며 반대로 그의 죄악이 크고 많기 때문일 것이라고 넘겨짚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다음으로 육 절부터 십일 절에서 욥의 구체적 잘못들을 지적하며 그것들로 인해 그가 하나님의 벌을 받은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미 인용한 육 절부터 구 절을 보면 그는 출애굽기와 신명기 등에 본래 나오며 예언서 어, 등에서 자주 반복되는 율법들을 어겼다고 지적됩니다. 즉 채무자의 옷까지 담보로 취할 정도로 횡포를 어, 부리고 물과 음식이 필요한 나그네와 가난한 자 그리고 과부와 고아에 대해서 냉정하게 대하며 오히려 그런 사회적 약자들의 토지를 빼앗았다고 말해집니다. 아마도 엘리바스는 어, 어, 욥기 일 장에서 언급되듯이 엄청난 재산을 어, 가진 거, 어, 어, 아, 욥이, 욥이 일 장에서 언급되는 것 같이 엄청난 어, 재산을 가진 거부가 된 것은 그가 주변 사람들을 냉혹하게 착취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인데요. 조금 뒤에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그가 욥을 금과 어, 은 등의 보석을 탐하는 자라고 규정하는 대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일 장에서 욥은 어, 자신은 사회적 약자들을 결코 약탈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들을 매우 선대했고 재물을 탐하고 신뢰한 적이 절대 없다고 조목조목 반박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역시 혹 다른 이들이 잘된 것을 배아파하고 질시하여 그의 능력과 행운을 인정하고 축복, 축복해 주기보다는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잘못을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회 이론이나 상식에 따라서 부자가 되는 길은 대체로 다른 이들을 좋게 말해 이용하거나 나쁘게 말해 착취하는 어, 방법이라고 여기는 일이 맞다 하더라도 그것이 늘 그렇다고 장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옛날이나 오늘날이나 모든 것을 독차지하려 하며 횡포를 부리는 부자들이 대부분인 것은 어, 사실이지만 간혹 양심 있고 선한 부자들도 일부 꼭 있었기 어, 때문에 어, 이 사회가 그래도 최소한도로 유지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도 나 자신의 상식이나 특정 이론에 사로잡혀서 다른 이들을 함부로 재단하고 정죄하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십이 절부터 이십 절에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높은 하늘에 계신데 중간에 마치 구름 같은 것이 있어서 그분을 가려서 땅에 있는 어, 악인이 하나님을 몰라보고 제멋대로 하지만 결국은 심판당하기 마련이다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인과응보에 근거하여 욥의 어리석음을 꾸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에서 어, 삼십일 절까지에서는 더 이상 금은 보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며 겸손하게 어, 그분께 회개하면 회복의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여기서 지음을 받을 것이며라는 것은 어, 네가 다시 세워질 것이며라는 말입니다. 또 네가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라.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엘리바스의 이 말 자체는 전혀 틀리지 않고 매우 은혜롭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것의 적용이 완전히 잘못되었는데요. 곧 본래 있지도 않는 죄를 욥에게 덮어, 덮어씌워 어, 이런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 참으로 욥의 입장에서는 분통이 터졌을 것입니다. 간혹 우리도 타인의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의 잘못을 넘겨 짚어 생각하고 심지어는 진실인 양 소문까지 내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이런 엘리바스의 주제넘고 섣부른 행동을 결코 닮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엘리바스가 있지도 않은 욥의 죄를 함부로 추측하고 추궁하며 신앙적 언어로 훈계까지 하는 우스꽝스러운 이야기에 대해 교훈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고난 가운데 있는 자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마도 이런저런 죄 때문에 그럴 것이라고 넘겨짚고 정죄한 적은 없는지 돌아봅니다. 또한 내가 아는 상식과 특정 이론에 근거하여 모든 것을 판단하는 편협함 가운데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타인에게 어떤 권고의 말을 할 때 분별력을 잃지 않게 하시며 비판과 비난보다는 이해와 위로하는 마음을 앞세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